따라서 영광을 위하여. 이십팔 절 말씀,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에 영광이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더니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라고 하는 소리가 들렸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는 그 영광을 위하여 우리 주님이 오셨는데 그 예수님이 고민하는 듯한 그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서 마태복음으로 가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말씀을 이십칠 절 한 절에 이렇게 담아놓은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우리가 알고 오늘 본문을 읽으면 뭐 훨씬 더 이해가 쉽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에 또 유대인들의 손에 붙잡혀 가시기 직전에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는데 예수님의 기도한 그 내용이 아주 자세하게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러 가시면서 그 세 제자와만 같이 가셨는데 가면서 고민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도다. 여러분, 고민을 그 얼마큼 하면은 그 죽을 것 같다고 하는, 근데 예수님이 정말 힘드셨다는 표현을 그렇게 지금 하신 겁니다. 여기도 지금 보면 예수님이 힘드셨다는 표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얼마나 예수님께서 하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 그 십자가를 지시려고 하시면서 힘들고 어려우시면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그 힘이 들어서 너무너무 힘들다 하는 얘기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소서. 그래서 이 잔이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와 같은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 왔나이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된다는 걸 아셔요. 그래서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도 알고 계시지만, 그러나 그 영광을 돌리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일을 하시는 게 얼마나 힘드냐? 힘들다고 그러면은 안 하냐? 힘들어도 우리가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사람들은 그 힘이 안 들면 한다고 그러고 힘들면 안 한다고 하는 이야기할 때도 있는데, 힘이 들고 곧 죽을 것 같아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살려고 그럴 때 그 길을 가야 될 때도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생활 말씀은 영광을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이십팔 절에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clears throat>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셨는데 무슨 기도를 하셨냐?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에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주기도문에도 이름을 위한 기도가 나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러면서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가 나오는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제목이 세 가지가 있다고 이야기하죠. 이름과 나라와 뜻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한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또 내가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름을 위한 기도. 오늘 예수님도 지금 십자가를 앞에 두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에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응답이, 기도의 응답이 왔어요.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나님은 영광 받는 걸 좋아하시고 하나님은 영광을 이렇게 받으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영광을 위한 기도도 드려야 되겠고 또 이렇게 영광을 이렇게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영광을 내가 이렇게 도둑질하면 안 된다. 여러분, 영광을 도둑질하는 거, 그 우리가 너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 잘 안 합니다. 사실은 예, 영광 도둑질하는 거죠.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뭐 하나님이 하셨어? 내가 했지. 새벽기도 내가 왔지 뭐 하나님이 오게 하셨어? 내가 부자 된 거, 아, 내가 노력해서 부자 됐지 하나님이 부자 되게 하셨어? 아, 내가 대학에 입학한 거, 아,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들어갔지 뭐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대학에 들어갔어? 다 영광 도둑질하는 겁니다. 우리가 다 내가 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 그거가 이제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교만인데, 오늘 우리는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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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도 입으로는 그렇게 또 시인하면서도 속으로는 아닌데 그런 분이 있어요. 그것도 영광 도둑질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진짜 하나님이 이 모든 걸 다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이게 받으시기를 좋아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하나님이 영광을, 영광을 돌리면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도 영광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내 삶에 아주 강력하게 살아 역사하는 거를 우리가 보면서 살 수 있을까? 영광 돌리면 영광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과거에도 영광을 받으셨고 지금도 영광을 받으셨고 앞으로도 영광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그 너희를 위한 것이란 말씀이 나옵니다. 삼십 절에 보면 그 영광에 관한 말씀이 이렇게 들리고 나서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하나님 영광을 받으셨다 그랬는데 그 영광이 예수님을 위하여 지금 위한 영광이 아니고 우리를 위한 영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어제 읽은 말씀 다시 좀 한번 보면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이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영광을 얻으시는 그 사건이 뭐냐면 십자가를 지시는 겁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거예요. 지금 그 나머지 내용은 뭐 인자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뭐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뭔 말씀을 하는 거냐 지금. 예? 우리는 율법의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된다고 하느냐. 그러면서 못 알아듣는 겁니다. 예수님이 영광을 위해 오셨고 그 영광을 위한 것이 십자가를 지는 건데 십자가에 지셔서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대속하시고 예수님의 이 대속으로 사람들을 다 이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따라서 오늘 예수님께서 영광을 위하여 기도한 이 기도는 예수님 자신을 위하여 기도한 게 아니고 이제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을 사람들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다. 그래서 너희를 위하여.
이것은, 이 소리가 나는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다. 예수님이 영광을 위하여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근데 곁에 서서 이 소리를 들은 사람들이 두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첫째는 야, 웬 갑자기 천둥 소리가 들리냐? 본문이 그렇게 되잖아요. 무리는 천둥이 울렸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들렸는데 막 천둥 소리 들어보셨잖아요. 막 갑자기 그냥 마른 하늘이 막 우르르 쾅쾅 막 이러면, 그러면 막 하나님의 소리가 들어보면 알지만 큰 소리로, 아주 작은 소리로, 너무 작아서 안 들리나 봐요. 너무 커서 안 들리나 봐요. 우리의 귀는 너무 커도 안 들리고요. 너무 작아도 안 들립니다. 오늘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가 있다고 그래요. 지구가. 지구가 막 돌잖아요. 소리가 납니다. 돌면. 뭐 슉슉 소리가 나든 뭐 윙윙 소리가 나든. 이게 뭐 돌고 있는데 소리가 안 날 리가 있겠어요? 우리 하나도 안 들려. 왜 안 들리지? 하나님 들을 수 없게 해놨어요. 아주 작은 소리. 그것도 빛도 다 보는 게 아닙니다. 안 보이는 빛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적외선. 분명히 그 광선이 있는데 특수 안경을 끼면 적외선이 보이는데, 그래갖고 보안 시설을 만들 때 적외선을 쫙 이게 막 이쪽 저쪽으로 쏴가지고 사람이 거길 통과하려면 빛이 차단되기 때문에 경보가 울리는 거예요. 눈으로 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보안, 다 적외선 경비 시설다. 그러니까 우리 눈은 볼 수 있는데 보이지 않는 것도 많고, 또 들리는데 듣지 못하는 것도 있고. 여기도 보니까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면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도 영광을 주신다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영광을 돌릴 때 또한 우리에게 영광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도 내가 했다는 참으로 불신앙적인 고백을 버리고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영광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